맥주 맛있어?
응, 완전.
언니 한 잔 줘봐. 이거 낮술은 안 먹어봤는데.
이게 술이야?
건배.
음료수지.
그런 거야?
그래.
술도 뭐 쥐랑 다라면서.
주량. 응.
이거 사인머스켓? 우리 옆집 언니가 준 거다. 야, 꽃신 장화 세련된 거 샀네.
언니, 빨리 드세요.
뭐 안주 준비하고 있어?
10,000원짜리예요. 예.
아이씨, 또 안주도 대해주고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 있어봐. 잠깐 들고 있어봐. 한잔하고.
완샷.
굴밭이다, 그지? 자연산 굴 얼마나 맛있는지 알아? 언니 안주 하나 더 줘봐라.
아, 알겠어요.
잘 캐라. 너무 건성으로 좀 큰 걸 두드려야지.
그게 아니라 언니, 이게 원래 칼을 갖고 왔어야 되는데.
응. 야, 맞아, 맞아. 그게 다 찌그러지지?
응,
야, 동생아.
응,
야, 나 있잖아. 나 술 먹어본 역사가 별로 없는데, 여기서 마시니까, 잠깐만, 잠깐만.
응.
아, 대기, 대기, 대기. 잠깐만 해봐.
언니가 주는 거죠. 아, 아무나 안 줘, 이거.
어, 아, 잠깐만, 이제 초토 마테 굳어서.
귀한 거야.
<laughs> 자, 짠. 언니 완샷 할게. 어, 이거 물인데?
아, 족두바이 구다사인가? 그거는 진짜 오래간만에 들어보는 거야.
그게 있잖아.
응,
쇼쇼 오마치 구다사이는 여자가 쓰는 말이고, 남자나 여자나 공통으로 쓰는 게 저또 맞대 구다사이.
응. 저도,
욕 같지?
응.
나 처음에 일본어 배울 때 초토 맞대 구다사이 욕처럼 들려가지고, 야, 언니 안주 준다고 고생 많네.
그게 뭐예요?
칼 가져왔어, 그지? 딱 끝에를 딱 해야 된대. 근데 그래도 맛있네. 오! 대박이다. 안주 하나 더.
이거 당겨가지고.
응, 야, 똑똑한데 역시 요리사는 틀린다.
아, 근데 자격증 언니가 더 많잖아요, 저보다. <laughs>
<laughs> 아무 쓰잘데없는.
자격증 왜 정 없으니까.
그게 뭐냐면, 야, 반반 먹자.
그래요, 언니.
응. 그 뭐라 그래야 되나. <laughs> 낮술 먹고 주정하는 게 아니고, 뭐라 그래야 되나.
끝. 응. 너무 좋아서 그냥 망가지고 싶어.
응. 아니, 잔 들어봐.
응.
야, 나 진짜 세팅했을 때 딱 음악 틀어놓고 그때랑 지금이랑 지금이 참 행복하네.
응. 알았어요. 근데 언니네 집에서 밤에 와서 그냥 아무 때나 와서 그냥 거기 아니 그 뒤쪽 있잖아, 뒤쪽 언니.
응, 응. 안주 고케케케타. 어, 어, 뒤쪽.
텃밭 있는데
어, 밥 하나 줄까?
거기서 언니 바나나 또 언니네 집 콩 가야 되나?
어, 어.
어?
예.
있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, 언니.
그래. 나 바위에 있잖아.
어.
커피 테이블 하나 만들까 했다니까.
아, 거기도 거먹고
응, 바위 안, 그래. 진짜 전원주택 같지. 응,
나중에 정수 언니를 한번 만나요, 거기서.
그래. 그 언니도 고마운 사람이니까.
거기는 제가
우리 생각 되게 많이 해주잖아, 그지?
거기는 제가 어떻게
응, 그래.
거기 정상갈비 있잖아.
응.
거기도 가면 분위기 있는데 우린 그래도 또 안주 주나?
응. 아, 언니 집 더 분위기 있을 것 같아. 응.
아, 잠깐만 있어.
아니, 나 진짜 언니 사랑한다는 소리 많이 못 들어봤나 봐. 진짜 깜빡 이것도 아닌데 형부한테 많이 해.
살면서 사랑.
집에 있는 형부한테.
나 화려한 싱글이야. <laughs>
<laughs> 오늘만?
그렇지, 집 밖에 나오면.
응, 그렇지. 언니 문턱을 넘는 순간,
응. 야, 집 안으로 들어가는 순간 불행한 커플이고.
응. 아니 문턱을 넘는 순간, 문턱을
<laughs> 그런 건 아닌데, 그지? 응. 응. 맥주 한잔 하세요.
넘는 순간, 그때는 돌심이지.
응. 자유시간이야? 돌싱, <laughs> 돌아온 싱글?
응.
화려한 싱글?
그리고 또 문틀을 들어가는 순간,
아, <laughs> 너 너무 진짜 말을 재밌게 한다.
누구의 엄마의 아내의,
어, 어.
진짜.
문턱을 딛고 나오는 순간은
응,
내 시간. 어?
응.
야, 술은 이렇게 마시는 게 술 맛이 나구나.
술도 안 취해요. 이건 술도 아니야.
어.
음료수야.
야, 둘이 바다 속에 들어와서 왜 이러냐?
응.
<laughs> 안주도 바위에 많이 붙어 있겠다, 그자? 자연산 굴.
그쵸, 그쵸, 그쵸. 응.
아, 취한다. <laughs> 나 1년 넘어도 있잖아. 술 별로 안 마셔. 뭐, 뭐, 직장 다니고, 뭐, 응.
저도 그래요, 약간. 응. 이렇게 해서 여기서 딱 이게 청소하고. 아, 술 취했어, 술 취했어.
뭐야? <laughs> 재미로 던져본 건데 술 취한 것처럼 보이지?
응,
아, 이제 주방 정리하는 거야?
응, 응.
아, 또, 맛 괜찮지?
응, 끝내줘.
있잖아. 집에 있는 남자한테, 남 집에 있는 남자 가면 이상하지만, 이거 한 송이 줄까?
응,
이랬더니, 아니, 니 다 먹어.
응, 응,
이러는 거야.
응,
<laughs> 그래서, 아, 써니 갖다 줘야지. 이러고 그냥 갖고 온 거야.
응, 응. 역시 언니밖에 없다.
음. 내가 집에 모루포도 있잖아.
응,
산 그쪽 밑에 많이 심어서 나중에 따먹으러 와.
응. 아, 언제면 돼? 몇 년이면 돼요?
<laughs> 5년 뒤.
아유, 음, 음,
아니다. 한 1년 지나면 따먹을 수 있다 그러다. 안주, 역시 주방과는 다르네.
음.
안주 준비 째깍째깍 잘하네.
조금 물 빠져.
아, 물 많이 빠졌다. 여기가 완전히 여기까지 완전히 물이 다 차는데.
그쵸.
10시 반부터 빠지기 시작해서 한 4, 5시간 빠진다 그랬지. 저 멀리 한 1km까지 빠지겠다. 근데 여기 진짜 조개 대박이다. 너 언니 준 거 어떻게 했어?
왜요?
버렸어?
뭐야? 여기 있잖아.
와사비 조개 안에 넣었어?
나도 두 개 주웠어, 여기서.
여기 완전히 그냥 칼 하나만 갖고 오면 자연산 굴은 하루 종일 배 터지게 먹겠다, 그지? 큰 거 많다.
우리 근데 자랑.
근데 있잖아, 이게 큰 게 먹을 게 있더라?
이게 자랑이야, 너무 잘.
여기 다 굴이잖아.
너무, 너무 안 컸어.
고마워.
네. 가요, 이제 저 본격적으로 이제 따줄게.
이제 작업하라. 뭐 따준다고?
큰 거.
큰 거? <laughs> 예. 이것 따줘.
어, 어우, 진짜 지압이다, 이거.
응. 이것도 따주고. 실력을 보겠습니다. 칼 갖고 오면 여기 그자. 오호! <gasps> 어디 갔어, 그거?
드세요. 여기, 여기, 여기.
그거? 아니, 근데 이거.
응. 잘라냈어요.
응? 응.
응, 야.
달다. <gasps> 우와, 대박이다. 손으로 할까? 내가 니 하나 좀 준비해줘야 되는데.
아니에요, 언니 드세요. 저는 이런 거 많이 먹고 자랐어요. 여기 있어요.
<laughs> 고맙다. 이게 칼이 없어서 포트가 떨어지지가 않아.
여기잖아요, 여기 있죠.
어디 이거? 자연상품. 이게 진짜 작아도 맛있지? 쏘리. 얘 뭐야? 야, 하루 종일 여기 있으면 심심하진 않겠다. 응? 와사비 조개 어디 갔지? 얘인가 아닌데? 와사비 조개 어딨지? 많이 있던데? 여기 있네. 다닥, 따닥, 따닥 붙어있네. <gasps> 우와, 대박이다. 이런 걸 노다지라고 하나? <gasps> 어머나 많다. 얘가 와사비 맛이 나더라고. 와사비. 어어.